나는 여신이 될 거야. 저는 오늘 뭐를 하게 되냐면요. 광대 넓은 것 같아서 광대를 깎고 코, 그리고 심부볼 지흡과 리프팅, 그리고 종아리, 보이지 않는 이 종아리 지흡을 할 예정입니다. <laughs> 제 꿈이 이제 방송 쪽에 아나운서가 되는 게 꿈인데요. 그래서 어, 조금 더 꿈에 다가가고자 화면빨이 조금 더 예쁘게 보이고자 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뷰에서 촬영한 정은이고요. 저는 오늘 육 개월 차 되었습니다. 수술한 부위는 코, 그리고 광대, 그리고 여기 심부볼 지흡, 실리프팅, 종아리를 보면 종아리 지흡이랑 종아리 보톡스를 수술하였습니다.
광대 수술을 결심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사진을 찍거나 그리고 영상 촬영을 하고 제가 그 영상을 봤을 때 여기가 너무 튀어나와 보인다 해야 되나? 그런 부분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수술하게 되었는데, 수술 후에는 보정을 아예 안 하고, 그리고 카메라 어플에 설정을 할 때 있잖아요. 광대 부분 전혀 건드리지 않, 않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광대 수술이 잘 티가 안 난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혹시 알아보는 사람이 있었나요?
이 얼굴로 본 사람들은 전혀 광대했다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요. 예전 네, 얼굴을 아는 사람들은 아, 뭔가 얼굴 라인이 정리된 것 같다 이렇게 막 알아보지 정말 티가 안 나서 약간 자연스럽게 뭔가 예뻐진 느낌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
심부볼을 제거하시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?
여기 좀 처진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좀 부어 보이는 느낌이 저는 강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원장님하고 상담을 할 때 여기도 조금 하면 괜찮겠다라는 말씀 해주셔가지고 했는데 이것도 티가 안 나고요. 그냥 자연스럽게 예뻐진 것 같습니다.
어, 심부볼이 정확히 어느 부위인지 알고 계시나요?
여기 부위라고 알고 이쪽 부위.
이 아래쪽 볼.
네, 네, 여기. 여기 부분이 좀 튀어나왔지만 얼굴이 좀 갸름해 보이고 얼굴이 정리되어 보인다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식을 좀 많이 먹거나 붓거나 살이 찌면 다시 되돌아올 것 같은데 그런 건 전혀 없으셨나요?
네, 지금 제가 육 개월 차인데 그런 건 전혀 없어요. 보다시피 네, 없습니다.
실리프팅을 또 하셨잖아요.
네.
실리프팅 하고 나면 초반에 움직이는 게 조금 불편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떠셨어요?
광대랑 이제 코 수술을 같이 하면서 했기 때문에 그때는 광대나 이런 걸 신경 쓰느라 그닥 불편함 못 느꼈고요. 이제 조금 회복이 되면서도 아, 실리프팅 때문에 불편하다라는 거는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.
혹시 그러면 아, 이, 우, 에, 오 발음이 가능하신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네. 아, 에, 이, 에, 우.
입이 크게 크게도 다 벌어지시나요?
네.
얼마큼 벌어지세요?
아, 이 정도?
아, 이 정도?
네.
음식 먹거나 이럴 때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겠어요?
네, 고기나 이런 거는 지금 되게 잘 먹고 있고요. 육포나 지포, 견과류 같은 건 일부러 안 먹고 있어요.
어, 왜요?
혹시나 좀 그런 불편할까 봐서.
우리 또 코 수술을 하셨는데 어떤 보형물로 하셨나요?
콧대는 실리콘 넣었고요. 코끝은 이제 귀 연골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. 팔월 달에 수술했기 때문에 여름이었는데 그때도 뭐 딱히 부작용 없고요. 겨울 되면 코 여기, 여기가 빨개진다고 하잖아요. 저는 일단 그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부작용이라고 느껴질 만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.
코 디자인할 때 코 사진을 따로 보여드렸다고 했잖아요.
네. 네.
그때 보여드렸던 사진과 비슷하게 디자인이 나왔나요?
네, 그 비슷하게도 나왔지만 그 제가 보여드린 사진은 좀 코가 라인이 좀 긴 코였고 저는 좀 코가 보면 짧은 코거든요.
네.
근데 그래도 좀 예쁘게 나왔고, 이것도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코를 본 사람들은 몰라요. 코 수술한지. 아, 진짜 코 수술했어요? 이런 얘기를 들어서 어, 코 수술했는데 이렇게 얘기도 듣고, 또, 또 다른 지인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져가지고 혹시 했어요? 이렇게 물어보지 다른 사람도 전혀 못 알아보더라고요. 또 다른 언니는 뭔가 깔끔하고 약간 청순해진 느낌, 얼굴 라인하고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이 많이 든다 이런 얘기를 또 들었어요.
맞아. 약간, 음.
전후를 아는 지인들은. 네.
어, 약간 기분 되게 좋으셨겠어요.
나 성형했어요 이런 얼굴보다는 조금 자연스럽고 이런 걸로 원해서 코 솔직히 수술할 때 코는 너무 티가 많이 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해서 그 원장님께도 저 너무 삼각형 코는 싫다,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하니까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잘 해주셔가지고 그냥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음. 코 점수를 매기자면 일 점부터 십 점까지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으세요?
지금 전혀 불편한 것도 없기 때문에 십 점, 만점에 십 점.
어, 근데 뭐 숨 쉬거나 뭐 음식을 먹거나 일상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으셨어요?
네, 그 수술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코를 너무 조심해야겠다 그런 걱정만 있었지 불편함은 저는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. 부작용도 없고 티도 안 나고 불편함도 없어가지고.
완전 최고네요.
네, 전
멍이나 이런 부분이 눈까지 번지시진 않으셨어요?
처음에 저 이 주 정도까지는 여기까지 번졌는데 멍크림 같은 걸로 계속 발라주면서 관리해줬거든요. 그 뒤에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요즘에 마스크를 쓰잖아요.
그쵸?
마스크를 끼고 그 멍하고 비슷한 보라 색깔 섀도우를 바르고 일을 갔는데 아무도 못 알아보더라고요.
어, 어. 아, 진짜.
그래서 그 정도로 좀 괜찮아졌습니다.
코 안쪽이 간지럽거나 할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?
저는 그걸 면봉 같은 거로 이렇게 살짝 닦아주는 식으로.
식으로?
네, 아픔 이런 건 없어요.
음, 종아리 지방 흡입에 대해서 알고는 계셨어요?
불편하거나. 네. 전에 지흡을 하고 재수술을 한 거예요. 다른 병원 했는데 그땐 조금 울퉁불퉁한 부분도 있었고 생각보다 막 많이 빠진 느낌이 안 들었는데 이번에 다시 어떻게 또 하게 돼가지고 좋은 기회로 좀 만족하고 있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방흡입 들어가고요. 그다음에 이제 추가로 보톡스까지 맞을 계획이에요.
종아리 지흡이 어떻게 수술이 들어가는지 알고 계시나요?
똑같이 지방흡입인데 이렇게 부위를 해서 캐놀라 같은 그 수술하는 부위로 빼내는, 똑같이 빼내는 거라고는 알고 있어요.
아, 아, 종아리 보톡스랑 지방 흡입하시고 좀 변화가 있으셨나요?
네. 다리가 살하고 근육이 섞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방 흡입으로 종아리 살을 좀 빼주고 그리고 보톡스 맞으면서 이렇게 근육을 조금 없애줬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조금 라인이 깔끔해지고 정리된 느낌이 있어요.
종아리가 그 아무래도 다리잖아요. 그래서 일상생활에 조금 불편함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정상적인 일상생활은 언제부터 가능하셨을까요?
어, 처음에는 힘이 잘 안 들어가가지고 한, 한 삼, 사 일 정도는 이렇게 엉덩이로 끌고 <laughs> 다녔는데 일주일 지나고 나서부터는 괜찮아가지고 걸어 다녔어요.
어. 그러면 구두는 언제부터 신으셨었어요?
음, 한 이 주 지나서?
이 주 지나서?
네.
구두 신고 나서 이렇게 종아리 그 알 이렇게 탁 올라오는 그런 거는 없으셨나요?
네, 알이 좀 많이 없어졌어요. 한 달 동안은 계속 압박복을 입고 있으면서 관리를 해줬던 것 같아요.
지금 현재는 착용 안 하세요?
네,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그냥 다리가 좀 부었다 생각할 때 한 번씩 <laughs> 압박복을 입고 있어요.
음, 종아리 지방 흡입 후에 가장 만족하는 점이 있다면?
이 알이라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허벅지보다 종아리가 너무 안 예쁘다는 생각이 최근에 많이 들었었어요. 그 당시에는.
음,
그랬다가 이제 수술 후 너무 만족을 하니까 짧은 걸 좀 많이 입고 다녔죠.
종아리 지방 흡입하고 보톡스를 같이 병행하셨나요? 아니면 흡입 후에 보톡스를 또 따로 맞으신 건가요?
음, 종아리 지흡을 할 때 그 원장님께서 보톡스를 같이 해주셔가지고 동시에 어떻게 보면 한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, 많은 부위를 그래도 수술을 하셨는데 붓기 관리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셨어요?
제가 유튜브에 그 붓기라든지 멍 잘 빠지는 약 검색을 해가지고 그 약을 일주일 먹으라고 했는데 전 한 이 주를 먹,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멍 같은 것도 크림 같은 거 발라주고 처음에는 거의 호박즙을 물처럼 마셨어요. 한 다섯 팩 이렇게 먹고 그 붓기가 잘 빠진다라고 하는 그런 음료?
아,
그런 것도 계속 먹고 그런 식으로 관리했던 것 같아요.
음, 호박즙 효과가 있었나요?
아니요, 호박즙보다는 약국에 파는 멍 잘 빠지고 붓기 잘 빠지는 약이 더 효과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
아,
<laughs>
정은님과 같은 수술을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 분들을 위해서 조언과 꿀팁을 말씀드리자면?
주변에는 광대 수술하는 게 뼈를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위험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은데 저는 진짜 불편한 게 너무 없고 제 아는 지인도 저 수술하고 구월 달에 광대 수술을 했는데 걔는 여기 뼈가 덜 붙어가지고 이번에 다시 이제 여기 수술을 재수술하러 갔어요. 그러고 느끼는 게 정말 뼈가 안 붙을 수도 있으니까 병원을 잘 알아보고 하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 수술은 솔직히 저는 눈 감고 일어나면 끝나 있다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회복하는 과정이 힘들지 수술하는 그 당시에는 전 잠들어 있기 때문에 하고 싶으시면은 전 추천해드립니다. 예뻐질 수가 있어요.
병원 선택에 있어서 본인만의 이제 까다로운 기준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병원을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는지.
네. 음, 어떤 사람은 되게 잘 돼서 그, 어, 그래 나도 그럼 그 병원에서 해야지 했는데 좀 잘 안 된 케이스도 좀 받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원장님하고 상담하면서 그 느낌이 뭔가 왔어요. 아, 이 병원에서 해야겠다라는 느낌도 왔기 때문에 딱 선택을 하게 된 것 같고 원장님도 수술한 경험도 되게 많으셨기 때문에 좀 믿고 제 얼굴을 <laughs> 맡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부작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감안을 하시고 수술을 하신 건가요?
근데 혹시나 모든 일에는 조금 부작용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감안을 하고 수술했는데 정말 아픈 것도 없고 저는 진짜 처음 회복했을 때 그때만 좀 힘들었지 그 뒤로 아프거나 불편하거나 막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. 지금까지 쀼티비와 함께한 정은이었고요. 어, 지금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